안녕하세요. 언니네 공부방에서 진지함을 맡고 있는 준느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수업을 할 때 보통 런지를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보통 런지를 허벅지를 타겟으로 하시거나 엉덩이를 타겟으로 하시거나 이렇게 이제 타겟을 나눠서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은 조금 더 다양하게 근수축 패턴을 이용한 런지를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준비물은 캐틀벨. 지금 이제 무게가 다른데 상관없어요. 상관없지만 무게가 동일하면 조금 더 좋겠죠. 요걸로 운동 강도를 조절을 하시면 되고, 또는 캐틀벨이 없다 하시면은 덤벨을 잡으시면 됩니다. 이제 우리가 런지를 할 거기 때문에 너무 가벼운 무게보다는 아무래도 하체를 동원을 하기 때문에 3kg 정도 이상 무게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우선은 런지는 그냥 런지 포지션은 똑같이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제 여기서 그대로 내려갔다가 일어나시고 내려놨다가 일어나시고 요런 이제 동작들을 많이 하는데, 저희가 할 거는 여기서 내려가셔서 버틸 겁니다. 이렇게 그냥 그대로 버티실 거예요. 여기서 그냥 버티고 계시면 등척성 수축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내가 강도를 올리고 싶다 그러면 뒤꿈치를 살짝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등척성 수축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려와서 얘를 내려놓을 건데, 지금 덤벨 같은 경우는 부피가 작기 때문에 다 내렸을 때 무릎이 런지가 닿아버려요. 뒷무릎이. 그렇기 때문에 요것보다는 저는 캐틀벨을 조금 더 선호를 합니다. 그래서 이 캐틀벨 같은 경우는 높이가 좀 있기 때문에 무릎이 뜨더라도 얘를 그대로 잡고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등척성이 아닌 단축성 수축으로 바꿔버리면 내려가서 하나를 들고요, 내리고 반대 거를 들고 하나, 둘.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방향을 바꿔가면서 다양한 근수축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장성 수축을 유도를 한다면 그대로 캐틀벨을 놨다가 잡는 겁니다. 둘, 셋, 이렇게. 다시 일어나서 둘, 셋, 이렇게. 그러면 이 캐틀벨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잡음으로써 이 중량에 대한 반응을 유도할 수가 있고, 순간적으로 떨어지는 중량을 내가 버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늘어나는 힘을 내가 버텨야 되겠죠. 그래서 신장성 수축을 유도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재활의 막바지라든지 조금 더 힘든 신장성 스트레스를 유발하면서 운동 자극을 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런지를 할 때 움직임이 많이 불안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렇게 편측성으로 서기 때문에 양발로 지지하는 것보다 기저면이 좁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이 흔들리고 불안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미끄럼 방지 패드를 깔아서 놔주시면 발에 조금 더 고정력이 생기면서 안정적으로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처음 등척성 내려가서 버티는 겁니다. 그냥 그대로. 그리고 단축성 수축을 한다 그러면 내려놓고 한쪽만 들고 다시 내리고 반대쪽, 다시 내리고 한쪽, 반대쪽. 그리고 신장성으로 하실 때는 이 상태에서 놨다가 잡는 거, 둘, 셋 이렇게, 다시 둘, 셋 이런 식으로. 이렇게 런지를 진행을 하시면 조금 더 다양한 근섬유의 수축 그리고 동원을 유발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운동 재활의 컨셉에 있어서도 훨씬 더 다양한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운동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